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이 대표입니다. 반갑습니다. 이 대표입니다. 저번 편에 이어서 제가 또 이번에 두 번째로 저기 보시면은 이따가 보여드릴게요. 케이비 스타 챔피언십이 나왔는데 오늘 왜 왔냐? 일 편에 보셨듯이 저희가 제품들을 또 소개하고 여러 선수분들께 좋은 제품을 선물해드리고 또 그 제품을 홍보하기 위해서 이렇게 나왔는데요. 오늘은 저 혼자뿐만 아닌 또 저를 옆에서 물심양면으로 열심히 도와주고 계시는 이창현 이사님 한번 모시고 인터뷰를 나누고 시작하려고 합니다. 나와주세요. 인사. 인사.
안녕하세요. 네.
어떤 일을 지금 담당하고 계시는지 한번 소개 한번 해주세요.
방금 이 대표님께서 말씀하셨다시피 KLPGA, 케이비오 프로야구, 코보, 배구, 스포츠 마케팅, 선수랑 기업이랑 서로 협업하는 그런 마케팅 대행을 하고 있습니다.
어, 이창현 이사님이라고 하면은 골프 선수들 혹은 학부모님들도 전부 다 알고 계세요. 지금 보니까 인사를 엄청 하시는데 어떻게 그렇게 친해질 수 있는지 그 비결 좀 알려주세요.
어, 많은 시간이 일단 필요했었고, 좋은 제품, 좋은 관계 유지 속에서 기업이랑 선수들이 서로 윈윈할 수 있게끔 프로모션이 잘 진행되었기에 선수들이랑 부모님들께서 좋아해 주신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그다음에 마지막으로 일단은 보고 계시는 뭐 구독자분들도 계시겠지만 또 골프장을 어 우리 기업도 우리 제품도 좀 들어가서 홍보를 하고 싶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거든요.
네.
그래서 팀콰트로로 이제 디엠을 보내주시거나 문의를 해주시면 저희가 서-, 선정을 해서 이 제품이 들어올 수 있는지 없는지를 선별한다고 했는데 보낼 때 어떤 기준으로 해서 보내면 되는지에 대해서 좀 정의를 좀 내려주세요.
네, 지금 저희 클라이언트들 보면 코스메틱, 스포츠, 팔찌, 목걸이, 패밀리 레스토랑, 어, 다양한 업체들이 많습니다. 기존 클라이언트 업체들과 어, 업종이 안 겹쳐져야 되며, 일단 제품, 회사 철저하게 그 검증을 팀콰트로랑 에스티엔씨더블유에서 선정합니다. 많이 응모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음, 보내주세요. 저희 제품 마냥 정말 성심성의껏 설명하고 또 한 선수 한 분 한 분 놓치지 않고 전부 다 드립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저희한테 물건을 홍보를 맡겨주시면 더더욱 열심히 활동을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화이팅!
화이팅!
Let's get it.
그 기존에 드렸던 거 마스크랑 립밤을 드리고요. 그리고 새로 나온 거 이렇게 선 제품을 두 개로 나왔어요. 한번 써보시고요. 네.
예진아 씨, 리쥬란 좋지요?
네? 완전 좋죠?
완전 좋죠.
많이 관심 가져주십시오.
토너도 쓰고 있어요.
아, 그래요, 토너.
선크림 두 개, 립밤 하나, 마스크팩. 이렇게 해서 이걸 드릴게요.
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자, 하나, 둘, 착.
이거 마스크팩이랑 선크림이랑 크림.
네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선크림 다 썼는데.
어우, good 타이밍.
자, 어, 참 좋아요.
저 지금 이거 쓰고 있는데.
오, 오, 베스트.
어, 오, 잠시만. 오,
이것도 쓰고 있어.
나이스.
오.
어때요? 그 이왕 한 거.
좋아요, 좋아요. 이거 완전 좋아. 되게 촉촉하고 물광피.
최고.
좋아.
제가 화장품 브랜드 중에 가장 애용하고 좋아하는 리쥬란 브랜드인데요. 많이 애용해주시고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좋아요. 리쥬란 좋아요. 박현경 프로 화이팅.
리쥬란 좋아요.
<laughs> 너도 한번 써봐. 써봐. 왜 안 써? 하나, 둘, 셋. 화이팅!
팀콰트로 화이팅!
Yes!
팀콰트로 화이팅!
아이!
아이!
어, 엄청 잘 나왔어요.
<laughs>
착각. 네. 됐어요. <laughs> 네.
영상인데 찰칵하신 거예요?
아. 착각. 네. 됐습니다. 네.
아니, 약간의 동영상을 빙자한 사진인데, 어, 그래야 <laughs>
<laughs> 아, 그래도, 아, 화를 내시면 어떡해요. 하나, 둘, 셋. 착각. 네. 됐습니다. 네.
이 약간의 동영상을 빙자한 사진.
<laughs> 네, 됐습니다. 네. 둘, 셋. 네. 자, 하나, 둘, 셋. 착각.
착각 쓰지 말았지.
네.
이거 지금
하나, 둘, 착각. 네.
이게
하나, 둘, 셋. 착각.
아니죠. 이거 동영상이야.
어, 착각. 아, 어떻게 알았어요? 아, 어떻게 알았어요?
그쵸?
하나, 둘, 셋. 착각. <laughs> 착각. 네, 됐습니다.
찍은 거예요?
네. <laughs>
이게 약간 동영상을 동영상을 빙자한 사진이어서 <laughs> 육성으로 어 찰칵.
수고하셨습니다.
우리 오늘 모든 일정 끝났습니다. 이제 오늘 이번에 선수분들이 몇 분 참가했죠?
백팔 명입니다.
백팔 명. 한 분도 빼놓지 않고 아까 저희, 제가 보여드린 그 선물을 다 드렸습니다. 너무 좋아했어요. 리쥬란.
리쥬란 화이팅! 팀콰트로 화이팅!
에스티엔씨더블유 화이팅! 이창현 이사님 화이팅!
화이팅! 감사합니다.
<laughs> 들어가십시오.
예, 들어가십시오.
네. 올해 이렇게 저희가 두 번째로 대회를 들어오게 됐는데, 원래는 더 많은 대회를 들어와야 되지만 이제 코로나로 인해서 어 이제 두 번째입니다. 이제 또 앞으로 남은 시즌, 또 내년 시즌 저희가 또 더 많이 많이 들어와서 여러분들께
어, 영, 어떤 방송이라든지 어떤 매체에서 볼 수 없는 영상들과 선수들이 시합장 밖에서의 어떤 모습, 그다음에 우리가 선수들하고 만났을 때.
또 더불어서 저희한테 물건을 주시면 홍보가 잘 될 수 있게 아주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 만나요. 잘 나오니?